계속해서 이번에는 부천 소사선거구 민주통합당 김상희 당선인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김상희 당선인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수고 많으십니다.
네, 우리 저 김 대, 저 당선인께서도 목이 약간 좀 아직 정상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아직 회복이 안 됐습니다. 네.
네네. 이제 부천 소사 지역 하면 저 김문수 지사의 정치적 고향이다 이렇게 얘기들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그동안 십육 년 동안 여당이 승리를 해왔던 지역입니다. 쉽지 않은 승부였을, 어, 승부처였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승리의 요인은 어디에 있었다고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글쎄, 먼저 가장 큰 것은 지금, 어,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에 대한 실정, 어, 이 부분에 대한 국민들의 실망이 이제 전체적으로 인-, 깔려 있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우리 소사 지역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십육 년 동안 한나라당, 새누리당이 그 국회의원을 다섯 번이나 성공시켰습니다. 그랬던 지역인데 이 십육 년 동안, 아, 우리 소사 주민들이 십육 년에 대한 평가를, 어, 이제 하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에 대한 실정과 그리고 십육 년에 대한 평가, 그리고 특히 상대 후보의 육 년간의 그런 평가들 속에서, 어, 제가 그동안 소사 국민들과, 어, 지속적으로 그 소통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많이 많이 만나고 그 과정에서, 어, 저에 대한 그, 어, 판단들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중요한 부분은 그런, 어, 지금 실정에 대한 그 심판뿐만이 아니라 이제 인물론이 그 많이 좀 사람들한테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유권자들이.
네. 네.
어, 저, 그 상대 후보는 지난 그 사 년 이명박 정권 동안에 스스로를, 어, 그 엠비의 돌격대장이다라고 자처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그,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서 주민들과의 소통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 그 사 년 비례대표 그 의원을 활동을 하면서, 어, 열심히 그 활동한 그런 결과들, 그래서 여-, 연속 우수의원으로 선정이 되고, 어, 이제 전반적인 그 시민단체라든가 국회의 평가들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일을 열심히 하고 성실한 그런 인물하고, 그리고, 어, 이명박 정권의 돌격대장, 이렇게 인물을 좀 대비시켰던 그런 그 차별화가 좀 성, 그 우리 구-, 유권자들에게 잘 그 좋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동안 준비도 많이 하셨고 또 그 쉽지 않았던 그런 선거구였는데 승리를 거머쥐면서 그 김상희 당선인께서 그 승리의 소회도 남다르시겠습니다.
네, 어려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은 우리 지역은 정말 십육 년 동안 다섯 번을 우리 민주, 민주당이 패배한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활동을 시작할 때도 굉장히 좀 정말 두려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주민들하고 그 만나는 과정에서도 또 여러 가지 그동안에 어, 주민들의 그런 어려운 부분들을 어, 제가 잘 그 해결할 수 있을까 한 그런 어, 걱정도 있었고요.
음.
하지만 주민들하고 제가 진정성 있게 그 소통했던 것이 어, 상당히 주민들에게 어, 좀 감동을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번 총선 수도권에서는 야당이 승리를 했지만 전국적으로는 만족할 만한 그런 성과는 거두지 못했습니다.
네.
민주통합당에게도 이제 변화와 쇄신을 요구하는 민심이 표출된 것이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김상희 당선자께서는, 당선인께서는 민주통합당이 민심을 더 얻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보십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어, 국민들께서 이명박 정권의 그 실정에 대해서 어, 그 심판해야 된다는 어, 뚜렷한 생각은 갖고 계십니다.
네.
그렇지만은 민주통합당이 국민들에게 다시 희망을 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 의구심을 갖고 계십니다.
음.
의구심을 갖고 계신데 어, 이번 저희들이 그 선거 과정에서 어, 저희들이 통합에 집중하고 그리고 통합 이후에 어, 제대로 당을 정비하지 못하는 이런 과정에서 총선을 치렀기 때문에 국민들을 좀 실망시킨 요소들이 좀 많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월에 다시 이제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야 되는 그런 대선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 우리 민주통합당이 정말 국민들을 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민주통합당에게 맡기면 아, 우리가 잘 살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좀, 좀 더 선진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민주통합당의 그 자체의 그런 쇄신과 그리고 국민들에게 좀 더 완성도 있는 정책들을 가지고 국민들에게 다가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십팔 대에서는 이제 비례대표로 다 국회의원을 하시고, 이제 십구 대 이제 부천 소사에서 지역구로 다 재선을 하시게 됐는데, 앞으로 사 년 동안 저 부천과 경기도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셔야 되는데, 그 국회에 들어가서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하시고 싶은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네. 글쎄, 뭐 일하고 싶은 분야가 많은데요.
<laughs> 예.
제가 비례대표 때 어, 국회에서 교육과학위원회하고 환노위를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위원회에서 제가 하다 하지 못했던 그런 아쉬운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하고 싶고요.
아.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사실은 우리 서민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비정규직 문제 특히 비정규직이 너무 그, 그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비정규직 문제 꼭 해결해보고 싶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지금 반값 등록금을 이명박 대통령도 공약을 했지만 이번에 그 저희도 이것을 그 주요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음.
저희는 어, 지금 청년들에게 정말 희망을 주는 게 큰, 큰 지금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반값 등록금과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 그리고 어, 우리 그 서민들의 그런 지금 경, 서민 경제 활성화 부분, 이 부분에 좀 집중하고 싶습니다.
음. 네, 제일 중요한 일이죠. 예.
네네.
지역 현안 좀 여쭙겠습니다. 부천 소사 지역의 경우는 그 뉴타운 출구 전략 마련이 큰 현안 아니겠습니까? 이 선거전에서도 뜨거운 감자였는데 뉴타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갖고 계-, 저, 가질 생각이십니까?
네네. 네, 제가 여기 그 소사에서 지난 이 년 동안 가장 그 집중해서 활동한 부분이 뉴타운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작년 십이월에 그 법안이, 개정안이 좀 통과가 되긴 했지만 많이 아쉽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번에 그 좀 더 지금 뉴타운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저희가 이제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어, 일단은 지금 어, 법, 이번 법에서는 어, 추진이나 조합 설립에 동의하, 동의한 사람들의 이분의 일 내지 삼분의 이, 토지 등 소유자 이분의 일 이상이 그 동의하면 추진위와 조합을 해산하도록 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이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자체가 손을 놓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지자체가 사실은 이 어려운 문제에 나서야 됩니다. 그래서 지자체 의무 조항을 좀, 어, 법안 보, 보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요건을 좀 약화시켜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어, 그 과반수 동의 얻는 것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어렵기도 하지만 사실 그 각 지역에서 조합의 설, 그 추진이나 조합 설립 동의자가 삼십 퍼센트 정도가 반대를 한다면 이 사업은 참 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건을 좀 낮춰야 된다고 요구를 했는데 어려, 그 통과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 요건도 좀 낮추고요.
예, 예. 음.
지자체 의무도 좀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는 기반 시설 설치 비용과 관련해서는 어, 뉴타운을 주민들이 원할 경우에 어, 이것을 그 기반 시설 설치 비용을 공공이 좀 부담을 해줘야 됩니다.
네. 네, 당선인 정리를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공공이 좀 부담을 해서 주민이 원하는 경우에는 이것이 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부천 소사선거구 민주통합당 김상희 당선인과 말씀 나눴습니다.